이번에는 미모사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요 미모사 키울 때 아까도 말했듯이 얘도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녀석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겉에가 아주 살짝이라도 말렸다 하면은 요 잎이 노랗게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잎이 노랗게 변했다 하면 아, 물이 부족했나 보구나 하고서 이렇게 물을 보충해 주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점이 방금 보셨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이 닿으면 이렇게 잎을 닫아버려요. 근데 이렇게 잎을 다물면 잎을 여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아이들이 갖고 놀고 싶어서 왔다가 이렇게 잎을 다물고 있으면 좀 속상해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모사 물 줄 때에는 이렇게 두상관수로 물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바닥면에 물을 주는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게 좋고요. 어, 이 녀석도 파리지옥처럼 이렇게 물에 살짝 담가서 키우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저면관수 같은 경우에는 물 높이가 조금 중요하기는 해요. 요 미모사 같은 경우에는 낮은 저면관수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이제 저면관수 하는 높이보다는 낮게 바닥면이 좀 자작자작해서 한 하루 이틀 지나면 바닥면에 물이 마를 것 같은 그 정도 높이로 물을 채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미모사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초예요. 어, 외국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여러 해 살이 풀로 키우기도 한다는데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요게 일 년밖에 못 삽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보통 꽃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천 원 정도면 살 수 있는데 요 미모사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에서는 이천구백 원에 샀어요. 식충식물이랑 같이 팔면 같이 사면서 배송비를 아낄 수 있었을 텐데 얘랑 얘를 같이 판매하는 판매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식충식물과 요 미모사를 따로따로 사면서 배송료를 각각 지불해서 배송료만 육천 원을 지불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미모사와 식충식물을 사고 싶으신 분들은 꽃시장으로 가서 사시는 게 여러모로 저렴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꽃시장 같은 경우에는 요 미모사를 개당 이천 원에 팔고 있어요. 일산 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파주에 조인폴리아라고 하는 식물농원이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식물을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하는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미모사를 원래 이천 원인데 할인해서 천사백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저렴한 가격이라서 제가 지인들 것까지 하나씩 사왔는데요. 근데 이제 이 조인폴리아에는 파리지옥은 없었어요. 지금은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갔을 때는 없었으니까 파리지옥 말고 다른 요 네펜데스라든가 아니면 퍼포리아, 끈끈이 주걱 같은 식충식물은 있었는데 파리지옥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거기 방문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미리 전화해서 파리지옥이 들어왔는지 확인을 해보고 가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모사 같은 경우에는 아이 있는 집에서 키울 때 조금 주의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쬐깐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요게 이게 커지게 되면 묵은 가지에 가시가 생겨요. 그래서 그 가시 만졌을 때 아이들이 아플 수 있으니까 아이들로 하여금 요 잎만 만지게 하고 줄기는 만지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요 미모사의 잎을 오므리는 요 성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경우에 나타나는데, 일단 이렇게 만졌을 때도 잎을 오므라들, 오므라들고요. 이렇게 잎을 만졌을 때도 오므라들고, 아까처럼 물을 주었을 때도 잎을 오므라들고요. 그 다음에 날이 흐릴 때, 어두울 때, 그리고 밤이 되었을 때, 해가 없을 때에도 잎이 오므라집니다. 이렇게 잎을 오므리는 작용은 묵은 잎일수록 반응이 빠르고요. 이런 새, 이렇게 난 지 얼마 안 된 어린 잎 같은 경우에는 반응 속도가 조금 느려요. 그리고 이렇게 잎을 오므리는 행위 역시 얘가 컨디션이 좋을수록 반응 속도가 빨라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구매하셨을 경우에는 얘네들이 택배로 오는 동안 조금 스트레스를 받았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 택배로 사오든 아니면 여러분들이 꽃시장에 가서 사오든 얘네들이 집에 오기까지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다면 얘네들이 그 과정에서 조금 힘들었을 수 있으니까 얘네들이 컨디션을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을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바람은 들지만 햇빛은 비치지 않는 반 그늘에서 이틀 아니면 삼 일 얘네들 컨디션이 회복되는 걸 보고 그런 후에 이제 잎을 이렇게 만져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전에는 얘네들이 지쳐가지고 잘 안 움직일 수도 있어요. 요 미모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네들이 스스로 잎을 다무는 것 말고 외부 자극에 의해서 이렇게 잎을 다무는 건 사실 자극이 많으면 많을수록 얘네들에게 스트레스가 많이 간다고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게 하루에 딱 한 번만 만지도록 허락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했더니 우리 애기가 식물원에 갔더니 얘를 또 사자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하루에 한 번밖에 얘를 못 만지니까 하루에 두 번이라도 만지려면 이게 하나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아이가 좀 만지는 거 많이 좋아하는 것 같으면 이거 하나만 키우지 마시고 굉장히 저렴하니까 여러 개 사서 키워보시길 바랍니다.